2코트 70대부 다이나믹 경남 70, 경남 70 다이나믹 70대부 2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바꿨다니까 1세트를 해주려고. 2세트는 내가 유행 나와서
잠깐만.
잠깐만.
저쪽으로 빠다 때리도록 딱 이렇게 붙어도 우리는 못 만들어 줘가지고 안 돼.
그런 건 하지 마라.
깜빡 합니다. 깜빡 해야 돼요. 어디에? 아니 조금만 입만 줄이세요.
4코트 60대부 수비피 세미텍 구미60 구미60 수비피 세미텍 60대부 4코트로 출전하십시오.
아니 예선 통과 했다고요? 부전승에서 올라갔는데 8강까지 갔다고. 우리 4강 갔는데. 그거 좀 마시죠. 계속 차는 사람 아닙니까? 아, 그래 찼다고?
어찌 안 맞나?
아, 노래가.
집에 빨리 안 가려면 어찌하다 물고 늘어서가 잡아야지.
아주 앉아계세요.
서로 빌려놨나?
아니 노란데 노란데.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이거.
8코트 65세부 창원 60 서울 65 서울 65 창원 60 65세부 8코트로 출전하십시오.
그러니까 그래. 부상무약을 뜯어보는 애들한테 먹고 싶다. 배워서 좋습니다. 안 봤습니다. 자꾸 잡으면 돼. 야, 그거 안 좋네. 들어갔다. 예? 다 그랬어요. 걸렸어요. 딱 맞다. 지금 왜냐면 몸에 열이 나니까. 아니요, 지금 적당히 딱 맞아요. 5분 되면 저기 뭐, 문 자꾸 열어주마요. 이제 위에 걸음 해놨잖아, 이제. 아니, 안 그게 바로 가야지. 그게 그렇게 바로 가야지. 그러면 어떻게 바로 가? 넘어가게. 그러면 가다가 개판이다, 이거 하고 합니다. 좀 더 보이 좀 잡고 이거라고 열심히 잡고 나가서 우리 합니다. 아무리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우리 여기 있는 인원만 해도 정말 자고 하니까. 맞아요.
어디 갔노? 우리 감독. 무조건 잡아야 되니까.
안
그대로
저 안에
약간 어쨌간에 이기는
그래.
사우나 가려고 이쪽 가줄까? 우리는 대중국 해야 돼. 8강 올라가잖아. 8강 해야 돼.
어디로 가는 거 이제?
고생 짜 어디 가갖고 날짜 언제 거지?
어디로 가는 거예요? 6월 30일. 누가 이달 말그냥 가냐? 오늘 안 가면 못 가지. 오늘 12시 오시죠. 오늘 거든요. 오시려고.
예, 그래. 아, 나는
한 게임 갖고 이제 여기 비기고 있다.
내가 딱 빨리 떨어져. 진짜. 알고 자꾸 나고 누가 꼴삼이랑 짜증난다. 아니, 짜고 그래 내가 짜고 네가 아니고. 네가 내가 들어오려면 밀어보고. 아니 없어. 내가 더 밀어보고 뭐 어떻게
아니 우리는 안 게임 가면 여는 이제 예선 본선에 올라가고 첫 게임 이제 뽑아가고 본선에 올라가 진파가 가야 되고 우리는 안 게임 가면
두 번이 뭐 공동 3이다.
아이고, 야, 잡았어, 씨. 야.
예선 경기를 마치신 팀들은 점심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선 경기를 마치신 팀들은 점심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점심 식사 장소는 경기장 입구 건물 뒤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선 경기를 마치신 팀들은 점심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한동 현수만 보시면 3자로 바꿔줘.
내가 보니까 그 팀한테 괜찮은 그 자기한테는 수치다 이상하다.
그렇지, 그거는 시대에 가다 전부 다.
저 팀이 해야 될 팀이래. 아까 저 팀인데.